What's up 유튜브 아나키입니다. 제가 작년 올해까지 약 1년 6개월 동안 구글 애즈에만 사용한 광고비를 추산해보니까 대략 20억 정도 사용했더라고요. 아, 진짜 어마어마하게 썼다. 20억 정도 구글 광고에 광고비를 쓰면서 진짜 미친 듯한 퍼포먼스를 내기도 했었고요. 뭐 한참 헤매면서 고생을 해보기도 했었지만 어쨌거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최대한 제가 뭐 느낌 그런 노하우 이런 거를 간략하게 전달해보려고 합니다. 뭐 이 영상 조회수가 되게 잘 나오면 디테일한 노하우 이것도 한번 찍어서 올려볼 테니까요. 많은 시청과 기대 부탁드리고요. 광고비 20억, 뭐 누군가에게는 그 정도 광고비야 뭐 싶을 수 있는 돈이겠죠. 아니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사실 20억이라는 돈이 작은 돈이 아니에요. 그죠? 이 정도 spending 써보려면 솔직히 뭐 대기업급 돼야, 뭐 아니면은 중소기업 중에서도 진짜 이제 매출이 되게 큰 기업 정도 돼야 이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뭐 대행사 기준으로 이 정도 spending 써보는 대행사도 뭐 있겠죠. 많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 정도 spending을 써보면서 구글 가지고 A/B 테스트 많이 해보신 분들은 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이 정도 광고비 써봤으면 좀 자신있게 이야기해도 되지 않아? 어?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야, 씨발 광고비 써본 거 가지고 뭐 그렇게 생색을 내냐? 그거 갖고 성과를 냈어야지. 네 20억 써서 성과 냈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아니, 씨, 광고 성과가 이불에 여기는 삐 소리 넣어주세요. <laughs> 네, 어이가 없어서 그래. 광고 성과가 안 나는데 어떤 미친 양반이 광고비를 20억이나 태워주나? 어? 우리 회사는 영업대행사도 아닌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성과가 나오니까 1년 넘게 20억이란 광고비를 저한테 태워준 거 아니겠습니까? 못 믿겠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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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당 비용이랑 전환수 자료 한번 보세요. 피디님 여기 꼭 넣어주셔야 돼요. 여기 이렇게 증거 자료를 박아놓고 이야기를 해야 돼. 이상하게 내가 유튜브에 뭐 하면은 자꾸 사람들이 검증을 하려고 들어가지고 좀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구글애즈 20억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글 애즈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보자면요. 이게 예전에는 GDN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었죠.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라는 이름의 GDN이 지금의 구글 애즈가 되었고요. 기본적으로 구글의 ad network에 광고가 송출되는 그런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유튜브도 구글의 매체죠. 이 유튜브에 붙는 모든 광고, 이 광고들이 모두 다 구글 애즈에서 세팅하는 광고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언론사 사이트라든지 여러 커뮤니티 사이트, 심지어는 개인 블로그에서도 이 구글애즈 광고를 볼 수가 있는데요. 구글은 이미 오래전부터 애드센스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구글의 광고비를 여러 매체들에게 나눠주고 광고 인벤토리를 확보해 왔습니다.
지금은 유튜브 플러스 애드센스로 돈 벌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블로그 플러스 애드센스 아니면 워드프레스 플러스 애드센스 이렇게 돈을 벌던 시절도 있었죠. 이상 구글 애즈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고요. 이 구글 애즈가 사실은 그렇게 엄청난 광고 효과를 누리던 광고는 사실 아니었어요. 구글 애즈의 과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어쨌거나 이 구글 애즈가 예전에는 솔직히 좀 구데기 같던 <laughs> 광고였던 게 retarget 광고 말고는 막 큰 효과를 보는 경우들이 사실 많지 않았어요. 구글 검색 점유율도 우리나라에서 높지 않았고요. 또 그 당시에는 애드센스로 수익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구글 광고를 많이 달았지 좋은 컨텐츠에 구글 광고가 달리는 경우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품질이 낮은 컨텐츠에 광고가 노출이 되고 맹목적 클릭만 유도하다 보니까 광고주의 성과는 하락하고 뭐 광고비는 올라가고 되게 좋지 않은 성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페이스북이 머신러닝을 통한 광고 세계관을 짠 하고 열었지 않겠습니까? 그 뒤로 구글을 깨달았어요. 아, 저거다. 구글에는 또 우리 알파고 형님이 또 계시지 않습니까? 이 알파고 형님. 물론 알파고가 직접 뭐 이렇게 광고에 관여하고 있지는 않겠죠. 어쨌거나 구글 광고에는 이 굉장한 머신러닝 인공지능이 탑재가 됐고요. 이렇게 머신러닝이 탑재가 되면서 정말 어마어마한 성과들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제 느낌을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페이스북, 네이버, 카카오모먼트 다들 좋은 광고들이 많아요. 그죠? 하지만 이들의 한계가 뭐냐? 그 매체 이용자가 줄면 광고 성과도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매체의 게재 지면, 그러니까 광고가 노출되는 영역이 한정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 한정된 매체 안에서 다양한 업체들이 경쟁을 하다 보니까요, 결국에는 점점 점점 광고 단가가 어떻게 상승을 하고요. 광고비가 상승한 만큼 효율이 같이 증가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효율은 오히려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성과가 계속 떨어지지만 광고비는 올라가고 GFA도 마찬가지고. 근데 구글은 매체가 광고 인벤토리가 거의 무한에 수렴할 정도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플랫폼이고요. 매체를 이용하는 사람들도 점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만 하더라도 여러분 채널 하나하나가 매체 하나에 버금갈 정도의 파급력을 가지고 있죠. 이 유튜브 채널 하나가 광고 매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다 다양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언론사에 점점 점점 이런 광고 인벤토리가 늘어나고요. 이용자가 늘어나고요. 노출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광고 피로도요. 광고 포화도요. 그게 뭐야. 끝도 없이 나가요, 광고가. 그것도 굉장히 저렴한 단가에 말이죠. 거기다가 머신러닝의 학습까지 하게 되면 고객들의 타겟팅까지 더욱 정교해지고요. 그걸로 성과가 좋아지면 광고비는 더욱 세이브가 되고요. 그야말로 미친 효율을 자랑하는 그런 광고로 다시 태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떻다? 너무 좋다. 노출이 많고 저렴하게 노출이 돼버리니까 정말 조금만 광고 세팅에 노력을 한다면 놀랄 정도의 퍼포먼스를 뽑아내는 그런 광고가 된 겁니다. 그리고 광고비도 막 무한정하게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내 예산에 맞게 적당하게 틀어제낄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플랫폼이어서 저도 지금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매체입니다. 추가하자면 소재 랜딩 페이지를 끝도 없이 바꿔주고 타겟팅을 계속 바꿔주고 테스트해야만 했던 기존 광고들과는 다르게 성과 좋은 소재 랜딩 페이지만 초기에 빨리 찾아내서 머신 러닝 학습시켜줘버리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예요. 그 뒤로는 성과를 그냥 긁어 막 긁어 모으는 그런 엄청난 퍼포먼스를 내버리는 겁니다. 카카오요? <laughs> GFA요? <laughs> 구글 애즈를 활용해 보시면요, 진짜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진짜 감당할 수가 없을 정도라니까요. 한창 구글 성과가 터질 때는 진짜 재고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제품이 팔리고요, 도저히 상담이 불가능할 정도로 DB가 터져 나오기도 했었으니까요. 업무가 마비될 정도였다니까요. 이게 단순하게 노출만 엄청 잘 되는 게 아니라 전환율도 높고 거기다 타겟팅도 계속 새롭게 찾아주다 보니까요, 성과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돼버린 거예요. 심지어 유튜브 지면에 광고가 노출이 되니까 와, 진짜 성과 엄청나죠. 구글 애즈를 하시게 되면요, 특히 내 예산에 맞게, 내 목표에 맞게 성과를 핸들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거기다 구글 애널리틱스랑 연동을 하게 되면 전환 사용자에 대한 디테일한 추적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더 정교한 타겟팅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학습시킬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 그래서 내가 데리고 오고 싶은 고객들만 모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구글 애즈를 하기만 하면 이런 성과가 나올까요? 뭐 꼭 그런 것은 아니에요. 페이스북 광고 같은 경우에는 showing이라고 하죠. 비주얼적으로 소비자를 압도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특장점의 설명이 아주 쉽고 상품의 단가가 5만 원 내외의 충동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이 페이스북에서 큰 성과를 내왔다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조금 더 제품 접근성이 좋은 것들이 성과를 잘 내는 편이에요. 제가 뭐 건강기능식품 같은 광고도 해봤는데, 건기식도 이제 저가가 있고 고가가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했던 제품이 막 50만 원, 60만 원짜리 제품인데, 이런 제품들은 사실 구글만으로 판매가 좀 힘들어요. 광고 채널 믹스를 무조건 가져가야 합니다. 구글이나 뭐 다른 걸 섞어서요. 하지만 대부분 소상공인 분들이나 초보 셀러분들은 뭐 이런 제품 취급하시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꼭 맞는 광고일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 설명드리고요. 구글애즈 운영하면서 드는 생각은 와, 진짜 인공지능 똑똑하다라는 부분이에요. 고객을 발굴하는 능력, 고객의 관심사나 구매 의도를 파악해서 잠재 고객의 광고를 송출하는 능력은 정말 다른 어떤 광고와 견주어도 밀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광고주분들 가운데 제품을 판매하는 광고주들 말고요, 상담 신청이나 문의, 그러니까 고객 DB를 획득하는 형태의 목표를 가진 광고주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광고주분들의 광고를 진행해서 DB가 인입이 되면 전화를 해서 TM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DB의 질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그만큼 타겟팅을 정교하게 하고 잘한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이런 걸 누가 하겠어요? 머신러닝이 찾아준다라는 거, 인공지능이.
유입의 양만 많은 게 아니라 유입의 질까지 책임져주는 인공지능의 타겟팅 기술. 정말 놀랍습니다. 구글 주식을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 근데 구글애즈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여러 번 있어요. 뭐냐면요, 초반에 학습할 때 그리고 초반 세팅 시에 최적화하는데 비용과 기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참을성이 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반에 세팅할 때 투자할 예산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산이 너무 적은 분들이라면 이 초기 최적화만 하다가 예산을 다 써버리고 최적화도 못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최적화만 되면 정말 좋은 성과를 뽑아내는데 거기까지 가기 위한 과정이 좀 험난합니다. 예산도 제법 필요해요. 페이스북은 뭐 25건 정도 전환이 발생하면 최적화가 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구글애즈 같은 경우에는요, 전환이 발생한다 하더라도요, 최소 15일에서 20일 정도는 지켜봐야 돼요. 그러면서 상황을 계속 조율을 해야 됩니다. 또한 처음 광고 세팅하고 3일 안에 전환 반응이나 유의미한 액션이 없으면 전환 최적화가 안 되기도 합니다. 이 과정 동안 소재도 테스트해야 되고 랜딩도 테스트해야 되고 타겟도 테스트해가면서 인공지능을 가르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는 거예요. 그렇게 학습이 되기 시작하면 1예산을 확 틀어서 모수로 확보하실 수 있는데, 페이스북은 여러분 예산을 무리하게 팍 틀면 머신러닝이 이제 틀어지면서 성과가 곤두박질 치는 경우들이 있었잖아요. 구글 애즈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페이스북보다 유연한 것 같아요. 예산을 탁 틀면 그에 튼 예산에 맞게 또 이제 물론 그 순간은 살짝살짝 망가지긴 해요. 근데 어느 정도 주춤했다 쭉 하고 성과가 끌어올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또 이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초기 테스트를 위해서 최소 50만 원 정도는 사용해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1예산 5만 원 정도로 해서 한 10일 정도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예산이 50만 원이다 이런 분들은 이제 구글로 하시기가 사실은 뭐 쉽지는 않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멘붕이 오기도 하는데, 특히나 1예산 5만 원이면 우리가 생각하기 광고비가 5만 원만 딱 나갈 것 같잖아요. 근데 구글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1예산을 계산하는 방식이 좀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1예산은 24시간이죠. 그런데 구글이 말하는 1예산은요, 365일을 기준으로 이걸 이제 n분의 1로 나누는 형태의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50만 원으로 1예산 5만 원이다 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10일치 예산이라고 생각해서 5만 원씩 열을 들고 딱 끝날 걸 기대하는데요. 구글은 그렇지가 않아요. 구글은 5만 원 곱하기 365 해가지고 총 예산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이 예산 범위에 따라서 동작시키기 때문에 1년을 기준으로 N빵 하면은 1예산 5만 원 쓴 게 맞는데요. 어느 날은 10만 원을 쓰고 어느 날은 뭐 10,000원 쓰고 이렇게 자동으로 비딩을 하거든요. 마치 페이스북의 총예산 같은 느낌인 거죠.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하루에 정해진 1예산, 내가 세팅해 놓은 1예산의 최대 2배까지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5만 원을 세팅을 하면 어떨 때는 10만 원을 쓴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때로는 10만 원 넘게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1예산의 2배 이상 사용한 경우잖아요. 그럼 1예산의 2배까지만 딱 과금을 하고 그 이상 초과된 광고는 다시 리워드를 해서 돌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1예산이 5만 원이에요. 근데 오늘 광고비가 15만 원을 썼어요. 그럼 10만 원까지는 정상 과금을 하고요. 추가된 5만 원에 대해서는 이제 리워드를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예산이 너무 작아서 타이트하게 움직이셔야 하는 경우에는 예산 관리가 쉽지가 않다. 모니터링을 정말 잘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구글 애즈는 광고 인벤토리가 정말 많아요. 진짜 많기 때문에 세팅할 때 어떤 타겟에게 어떤 주제로 운영되는 매체에 어떤 성향의 고객에게 노출할 건가를 초반에 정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노출 매체 컨셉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오픈 타겟, 그러니까 non-target으로 광고를 때려버리게 되면은 50만 원으로 최적화를 못 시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타겟팅을 되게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연령대는, 관심사는, 구매 의도는 이런 것들을 초반에 잘 적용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런 맥락에서 봤을 때 제가 늘 강조하는, 모든 영상에서 강조하는 내 고객은 누구인가, 이걸 명확하게 우리가 정의해 놓지 않는다면 구글 세팅 좀 어려우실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이야기가 진짜 많아요. 구글애즈 가지고 뭐 썰 풀려면 2박 3일을 썰을 풀어도 진짜 모자란데, 뒷이야기는 나중에 이제 라이브에서 또 풀어보거나 아니면 제 강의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글애즈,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지난번 영상 여긴가 여긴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 시점에서 가장 효과 좋은 광고가 무엇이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구글 애즈라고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구글애즈 아직 해보시지 않으셨다면 꼭 해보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제가 구글 애즈를 어떤 식으로 세팅하는지 그 노하우를 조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아나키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